다 되는데? 아, 점점 아프다, 애매. 아, 이거 오토 클릭 안 되냐, 이거 개미치겠네. 야, 이 정도면 쿨. 야, 마당 설계. 강심 주세요. 예? 강심 주세요. 예? 강심 내놔.
아이씨, 질, 질.
강심 내놔. 야, 잠시만, 나 잠시만 집 갔다 올게. 아, 야, 집 갔다 오면 어디 갔다, 아, 어디 갔다 되지? 아, 이거부터 먹을래, 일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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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배 뭐야, 이거? 야미. 바론이랑 뭐 먹어야 되더라? 신발 좀 만들고 싶은데. 야, 쿨감 안 가도 되잖아. 집 좀 갔다 올게. 집 좀 가서 쿨감 빼고 그냥 탱탱에다 다 꼬라야지. 그리고 뭐가지? 이걸로 가야겠다. 오케이, 간다잉. 예? 야, 나 아무것도, 야, 예? 나 아무 소리 맞고 뒤졌는데?
어, 부활해, 부활.
아, 맞네. 부활하면 되네. 야, 여기 가면 뒤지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